안녕하세요. 러브블러썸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, 여러분. 오래 기다리셨던 만큼 엄청난 사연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 볼게요. 스물아홉 살 서울 관악구에 사는 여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 남자친구는 서른두 살입니다. 같은 회사에서 팔 개월째 사내 연애 중입니다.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있어요. 문제는 지난 회사 워크숍에서 생겼어요. 제가 술자리에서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에 제 남자친구랑 회사 팀장님이랑 밖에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들어가기 전에 우연히 팀장님이랑 하는 얘기를 듣게 된 겁니다. 팀장님이 남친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너 지난주 금요일에 땡땡 모텔 들어가는 거 내가 봤다. 저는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. 왜냐면 그날 남자친구는 저한테 야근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바로 집 갔다고 했거든요. 근데 팀장님은 여자랑 같이 있던데? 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. 저는 너무 당황해서 남친을 따로 불러서 물어봤는데 남친 반응이 너무 이상했어요. 처음에는 아, 나 거기 잠깐 간 거 맞아. 근데 진짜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거 아니야. 여자 아니고 그냥 회사 사람 데려다 준 거야 라고 하다가 제가 누군데? 라고 물으니까 갑자기 말을 돌리면서 아, 그날 진짜 정신이 없었어. 아, 그냥 진짜 나 그런 거 아니야 라고 계속 말을 회피하더라고요. 말이 계속 바뀌니까 제가 더 불안해지더라고요. 게다가 더 기분이 나빴던 건 워크숍 다음날 회사에 오니까 제가 모르는 사이에 땡땡팀 남자 누구랑 누구 지난주 금요일에 같이 있었다더라 이런 소문이 이미 돌고 있었어요. 다들 특정 이름은 말 안 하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아, 내 남자친구 얘기구나 싶었어요. 저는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요. 남자친구는 끝까지 진짜 바람 아니고 그냥 데려다 준 거다 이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 왜 저한테 거짓말을 했는지, 왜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숨겼는지 전혀 납득이 안 돼요. 사내 연애라 더 조심해야 하는데 이런 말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치명적인 것 같아요. 진짜 저는 남자친구를 믿어야 할까요? 아니면 이 관계를 다시 생각해야 할까요? 너무 힘들어요. 네, 여기까지 사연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일단 여러분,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은 즉시 남자친구한테 누구랑 갔어? 이렇게 따지죠. 근데 그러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싸움만 나고 상대는 더 방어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건 감정 분리예요. 배신감, 수치심, 회사에서의 불편함, 이 감정들이 섞이게 되면 판단력이 일단 다 흐려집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사연자분에게 권하고 싶은 솔루션은 딱 다섯 가지 단계예요. 일 단계, 감정 폭발 금지, 사실 정리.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만드는 거예요.
그날 들은 말, 누가 뭐라고 했는지 시간 순서로 일단 전부 메모하세요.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기억은 흐려지기 때문에 감정은 변하지만 사실은 기록으로 남기면 명확해집니다. 이 단계, 회사에서 절대 따지지 말기. 이런 상황을 회사에서 터뜨리면 상대는 감정적인 사람으로 둔갑하고 본인은 회사 내 입지가 더 흔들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회사 밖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일 대일로 대화를 요청하세요. 톡으로도 절대 따지지 마세요. 말이 쉽게 바뀌고 감정만 폭발합니다. 삼 단계, 대화의 룰을 먼저 제시하세요. 이게 핵심입니다. 대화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하세요. 감정 빼고 사실만 알려줘. 시간, 장소, 이유 정확하게. 말이 바뀌면 난 너를 믿을 수 없어. 이 말 자체가 관계의 중심을 잡는 선언이에요. 사 단계, 필수 질문 리스트인데 이거는 꼭 물어봐야 됩니다. 여러분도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다면 똑같이 써보세요. 첫 번째 질문, 지난 금요일 정확히 몇 시에 어디에 있었어? 두 번째, 누구랑 있었어? 이름 말해줘. 세 번째, 왜 그 장소에 갔어? 네 번째, 왜 사전에 말 안 했어? 다섯 번째, 회사에서 소문 도는 상황 알고 있었어? 이 질문 다섯 개만 해도 상대 반응이 명확하게 나옵니다. 오 단계, 판단 기준 세우기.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한 건 상대 말을 믿을지 말지는 일관성으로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시간, 장소, 사유가 선명하고 말바뀜이 없고 행동으로 책임지려고 한다면 이 관계는 회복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말을 회피한다거나 기억이 안 난다거나 책임보다 상황 탓을 한다면 그건 그냥 돌려 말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사연자분, 지금 제일 위험한 건 상대가 아니고 내 감정에 끌려가는 나예요. 연애는 믿음으로 가는 건데 그 믿음을 지킬 사람인지 아니면 나를 흔드는 사람인지 이 대화에서 바로 드러나게 됩니다. 저는 사연자분이 이 상황을 내 자존심을 지키는 선택으로 풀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사랑한다면 책임감 있게 말할 거고 정말 결백하다면 설명도 행동도 명확해야 합니다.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사실을 기준으로 내 기준을 분명하게 두고 당당하게 대면하세요. 그게 이 상황에서 사연자분이 할 수 있는 가장 강하고 안전한 대응입니다. 오늘 사연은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이야기였어요. 근데 여러분, 사람이 가장 단단해지는 순간은 흔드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세우는 기준에 따라 움직일 때예요. 러브블러썸은 여러분의 사랑이 불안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확실한 기준으로 단단해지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